안녕하세요. 히브리 관점으로 구속사를 읽는 토라포션 세계에 오신 분들을 축복합니다. 이번 주 토라포션은 노아흐인데요. 저희가 오늘 김수건 목사님의 노아흐 설교를 통해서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 히트할레크가 어떻게 구원의 방주, 테바를 세우는 순종으로 이어지는지 그 깊은 메시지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깊고 은혜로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목사님 설교가 이 노아흐, 즉 노아라는 이름 뜻에서부터 시작하더라고요. 위로, 안식, 뭐 이런 뜻이라고 하죠. 그러면서 이 시대의 진짜 위로가 뭘까? 이런 질문을 던지시는데 그 답이 결국 우리 근원이신 하나님, 또 하나님 나라, 그리고 그분을 닮은 사람에게 있다고 말씀하세요.
네, 맞습니다. 창세기 6장 9절 말씀이 딱 그걸 보여주죠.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바로 이 부분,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게 노아의 삶 전체를 딱 요약하는 핵심 구절이에요. 그 시대의 위로자였던 거죠, 노아가.
아, 그 동행이요. 그 단어가 히브리어로 히트할레크라고 하셨죠. 이게 그냥 단순히 옆에서 같이 걷는다 이런 차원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정확히 들으셨어요. 그 단어, 히트할레크, 히트할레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히트할레크. 이게 그냥 물리적으로 같이 걷는 걸 넘어서요. 스스로 딱 결단을 하고 꾸준히 그리고 깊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갔다. 이런 깊은 의미가 있어요. 일회성이 아니라 정말 내면의 결단으로 시작해서 평생 이어지는, 뭐랄까, 관계의 리듬 같은 거죠.
관계의 리듬. 아, 표현이 참 좋네요. 마음에 와닿아요.
네, 이게 히브리어 문법으로 보면 히트파엘 형태인데요. 이게 좀 특별해요. 내가 능동적으로 걷는 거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나와 같이 걸으시면서 또 나를 걷게 하시는 그런 상호적인 역동성, 이게 담겨 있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내가 의지를 내서 주님, 저 같이 걸을게요. 하지만 동시에 그 걸음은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셔야만 가능한 거군요. 마치 정말 하나가 돼서 움직이는 느낌인데요. 목사님 설교에서 인용하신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생각나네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살지만 사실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처럼 내가 걷지만 주님이 내 안에서 함께 걸으시는 그런 온전한 하나됨, 에하드 상태랄까요?
네, 정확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성경에서 사실 처음으로 히트할레크 했다고 나오는 인물이 에녹이잖아요. 창세기 5장 24절이에요. 에녹의 삶도 마찬가지였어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그 깊은 관계의 리듬을 맞추면서 평생을 같이 걸었던 거죠.
타락 이후에 어두워진 세상 속에서 마치 에덴 동산의 그 친밀함을 다시 회복하려는 것처럼요.
하나님과 리듬을 맞춘다. 그게 좀 더 구체적으로 와닿으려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히브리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 걷는다, 이 할라크라는 건요, 그냥 발걸음 옮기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삶의 방식, 존재의 방향성 전체를 의미하거든요.
아, 삶의 방향 자체요?
네. 따라서 하나님과 리듬을 맞춘다는 건 내 삶의 방향, 또 내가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 내 일상의 크고 작은 모든 리듬들, 하나님의 뜻, 그분의 시각에 온전히 맞추어가는 거죠.
내 생각, 내 계획, 내 시간표. 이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시간표에 맞춘다. 와, 말은 쉬운데요. 실제로 하려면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내 뜻을 자꾸 내세우면 그게 하나님 앞에서는 반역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히탈레크는 반드시 지속적인 자기 부인 훈련이 필요해요. 내 고집, 내 생각을 꺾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훈련이죠. 이사야서 55장 말씀처럼 하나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다르고 그 길은 우리 길보다 훨씬 높으니까 우리가 그분께 맞춰 올라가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모습 생각해 보세요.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자신의 뜻을 완전히 아버지 뜻에 굴복시키셨잖아요. 그 굴복을 통해서 진짜 동행, 히탈레크가 시작되는 겁니다.
에녹이 300년 동안이나 그렇게 동행했다는 게 다시 생각해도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매일, 매 순간 자아를 꺾고 죽이는 그런 깊은 영적 싸움을 했을 텐데요.
네, 그렇죠. 그 300년이라는 시간이 문자 그대로 긴 세월이기도 하지만 또 히브리 숫자 상징으로 보면요. 3은 하늘의 완전수고 100은 충만함이니까 완전하고 충만한 동행을 상징한다고도 볼 수 있어요. 에녹의 그 300년은 매일의 삶 자체가 그냥 자기 뜻을 내려놓고 주님 뜻을 받아들이는 살아있는 예배였던 거죠.
아, 삶이 예배였다는 거군요.
네, 그래서 히탈레크는 그냥 잠깐 느끼는 감정이나 어떤 신비한 체험이라기보다는 내 시간을 온전히 자아가 죽는 예배로 드린 삶의 방식, 그 자체였던 거죠. 타락하기 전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가 누렸을 그 깊은 동행, 신부로서의 동행을 회복하는 모습 같기도 하고요.
목사님 설교에서 예배 때 경험을 예로 드신 거 저도 정말 공감됐어요. 처음엔 막 마음도 차갑고 찬양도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의지적으로 주여 부르짖으면서 찬양하다 보면 어느 순간 성령님이 확 임하셔서 나를 끌어올리시는 경험? 내가 더 간절히 부르면 주님이 더 높이 들어올리시고 더 깊은 임재로 진짜 에녹처럼 하늘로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경험? 아.
네네. 바로 그거죠. 그 경험이 히탈레크의 그 신비, 그 역동성을 정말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내가 의지로 시작하지만 어느새 하나님의 영에 나를 압도하고 이끌어 가시는 거.
설교에서는 이게 바로 마지막 시대를 사는 우리 성도들의 그냥 일상적인 라이프 스타일이 되어야 한다고 아주 강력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네.
내 힘이나 내 의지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따라 걷는 거. 그러면서도 내 마음과 의지가 그분과 완전히 하나 되어서 친밀하게 거하는 것. 이게 바로 주님과 리듬을 타는 삶이죠.
그렇게 하나님과 깊이 마음의 보조를 맞추면서 히탈레크의 삶을 살았던 노아에게 어느 날 정말 엄청난 명령이 딱 떨어지잖아요. 바로 방주, 히브리어로는 테바를 만들라는 명령이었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진짜로 동행하는 히탈레크는 반드시 행동하는 순종으로 이어져요. 노아의 히탈레크가 바로 테바를 세우는 구체적인 순종의 열매로 나타난 거죠. 여기서 근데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테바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우리가 아는 그 방주, 아크라는 뜻 말고도요. 말씀, 워드 또는 상자, 박스라는 의미도 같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테바가 말씀이라는 의미도 있다고요. 와, 그럼 하나님께서 노아한테 그냥 큰 배를 지으라고 하신 게 아니라 말씀의 구조물을 세우라고 하신 걸로도 볼 수 있는 거네요.
네, 히브리적인 관점에서는 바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유대 전승에서도 이 테바를 단순한 물리적인 배로만 보지 않고 말씀의 형상 같은 걸로 이해하기도 하거든요. 성경 전체에서 이 테바라는 단어가 딱 두 번 나와요.
아, 두 번밖에 안 나와요?
네, 첫 번째가 창세기 6장 노아 방주고 두 번째가 출애굽기 2장 3절에 아기 모세를 담아서 나일강에 띄운 갈대 상자. 이 두 경우가 다 공통적으로 죽음의 물결 위에서 생명을 안전하게 보존하는 말씀의 그릇이라는 깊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죽음의 물 위에서 생명을 보존하는 말씀의 그릇. 아, 정말 의미심장하네요.
이걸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쭉 따라가 보면 더 놀라워요. 노아 시대에는 거대한 나무 방주, 즉 테바가 심판의 홍수 속에서 생명을 지켰고 모세 시대에는 작은 갈대 상자, 테바가 나일강의 죽음의 물결 속에서 이스라엘 구원자 모세를 지켜냈고요.
네. 그렇죠.
예수님 시대에는 바로 십자가, 그 십자가 자체가 죄와 사망이라는 홍수 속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구원의 테바가 된 거죠.
와, 십자가가 테바라니.
그리고 마지막 때를 사는 우리에게는 교회, 특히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교회가 이 세상의 마지막 심판 속에서 영혼들을 위한 피난처, 이 시대의 테바 역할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와, 테바가 시대마다 모습은 달랐지만 본질은 계속 이어져 온 거군요. 심판 속에서 생명을 구원하는 말씀의 그릇, 구원의 상자로서요. 정말 놀라운 연결인데요.
네, 히브리어 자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것도 흥미로우실 텐데 테바를 히브리어 알파벳으로 풀어볼 수도 있어요. 마지막 글자인 타브는 십자가나 언약을 뜻하고요. 가운데 베이트는 집, 첫 글자 헤는 생명이나 하나님의 계시, 숨결을 상징해요. 이걸 조합하면 테바는 십자가, 언약의 집 또는 하나님의 계시, 생명의 집, 이게 바로 교회의 본질적인 정체성인 거죠.
그런데 그 방주 만들 때 그냥 만들라고만 안 하시고 꼭 안과 밖에 역청을 칠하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잖아요. 창세기 6장 14절에요. 여기에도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중요한 부분을 딱 짚어주셨어요. 여기서 역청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바로 코페르입니다. 이게 물론 1차적으로는 물이 못 들어오게 덮는다, 틈을 막는다 이런 물리적인 뜻이 있죠. 그런데 동시에 이 단어가 속죄, 속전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카파르와 어원이 같아요.
아, 카파르요. 속죄.
네, 그래서 방주 안팎의 역청을 칠하는 건 물리적으로는 심판의 물을 막는 덮음이면서 동시에 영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덮어주시는 속죄의 덮음을 아주 강하게 예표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와. 그럼 노아가 지었던 그 방주, 테바는 결국 예수님의 속죄 피, 코페르로 안팎이 다 덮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구원의 구조물이었던 거네요. 와, 생각할수록 정말 깊어요. 그렇다면 이 테바의 원리가 오늘날 우리에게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뭐 우리가 진짜 방주를 짓는 건 아니잖아요.
김수근 목사님 설교는 바로 오늘날의 교회가 이 시대의 영적인 테바가 되어야 한다고 아주 힘주어 말씀하세요. 교회는 본질적으로 십자가의 집이니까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뼈대가 튼튼하게 세워져야 하고 동시에 예수님의 보혈, 즉 코페르의 능력으로 교회 안팎이 완전히 덮여 있어야 한다는 거죠.
말씀과 보혈.
네, 말씀의 권능과 보혈의 능력이 가득한 교회만이 마지막 때에 몰아칠 영적인 심판의 홍수 속에서도 절대 가라앉지 않고 오히려 그 물결 위를 당당히 떠올라서 방황하는 영혼들을 안전하게 품어내는 구원의 방주, 테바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설교에서 우리 교회가 실제로 하고 있는 기도 패턴 설명해 주신 것도 참 인상 깊었어요. 먼저 막 통성기도랑 방언기도로 우리 영을 깨우고 활성화시킨 다음에 예수님 보혈 능력을 선포하면서 우리 심령, 가정, 교회 위에 뿌리고 바르고 덮는 보혈 기도를 하는 것. 이게 바로 오늘날 우리 자신과 교회를 이 시대 영적인 테바로 든든하게 세워나가는 실제적인 방법이 될 수 있겠구나 싶었어요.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찬양이 그냥 막 떠오르더라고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요. 이런 외적인 순종이나 노력 이전에 반드시 하나님과 깊이 동행하는 히트할레크의 내적인 삶이 먼저 있어야만 진짜 테바를 세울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순서가 중요하군요.
네, 하나님과 친밀한 동행 없이 테바만 지으려고 하면 자칫 그냥 인간적인 노력, 종교 행위가 될 수 있거든요. 위험하죠. 또 반대로 테바를 세우는 구체적인 순종의 열매 없이 히트할레크만 한다면 그냥 개인적인 신비주의나 자기 만족에 머물 수도 있고요. 진짜 히트할레크는 반드시 세상을 향한 구원의 역사, 즉 테바를 세우는 순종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와, 그건 진짜 인간의 이성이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었을 것 같아요. 비 한 번 안 왔던 시대의 대홍수라니, 또 축구장보다 큰 배를 나무로만 만들라니, 게다가 120년 동안이요. 그 긴 시간 동안 사람들 비웃음이랑 조롱은 또 얼마나 심했을까요?
네, 그렇죠.
노아가 처했던 상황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눈앞의 현실 사이에 너무 큰 차이가 있었어요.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과제였죠. 경험도 상상도 못 해본 일들의 연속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노아가 그 엄청난 명령 앞에서 어떻게 했는지 아주 분명하게 기록해요. 창세기 6장 22절, 7장 5절 보면 반복해서 강조하잖아요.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다 준행하였더라.
네, 자기 생각, 자기 경험, 뭐 합리적인 판단, 편한 해석 이런 거 하나도 안 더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 엄청난 순종, 120년 동안 변함없이 이어진 그 히트할레크. 와, 솔직히 인간적인 의지만으로는 거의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목사님 설교에서는 이 힘의 근원을 어떻게 설명하셨나요? 정말 궁금해요.
예, 김수곤 목사님 설교는 창세기 6장 8절, 바로 그 앞구절에서 이 비밀의 열쇠를 찾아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 헨을 입었더라.
아, 은혜, 헨.
네, 히털레크 하면서 순종의 길을 갖는 거, 분명 우리 편에서 의지적인 결단과 노력이 필요하죠. 하지만 그 불가능해 보이는 순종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게 하는 궁극적인 힘은 바로 위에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헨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의 약한 힘과 의지를 훨씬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간섭, 붙드심, 도우심이 있었기에 노아가 그 120년 세월을 견디고 마침내 테바를 완성할 수 있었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우리의 의지로 히트할레크를 시작하지만 결국 그 길을 끝까지 가게 하시는 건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헨이라는 비밀. 오늘 저희가 김수건 목사님 설교를 통해 노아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깊이 동행하는 히트할레크가 어떻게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순종을 통해 구원의 테바를 세우게 되는지, 그리고 그 모든 어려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헨이 얼마나 결정적으로 작용하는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노아가 살았던 그 시대처럼 혼란하고 어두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똑같은 부르심을 주고 계세요. 세상은 여전히 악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지금도 당신과 함께 히탈레크할 사람들을 간절히 찾고 계시거든요.
네.
그냥 한때 뜨겁게 사랑하고 동행하다 마는 게 아니라 우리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주님과 발걸음을 맞추고 때로는 그분의 뜻이 다 이해되지 않아도 말씀에 순종하며 한 걸음씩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당신을 통해 이 시대의 테바, 생명을 살리고 세상을 구원하는 방주를 친히 세워가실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매일 반복되는 바쁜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과 히탈레크하는 그 친밀한 관계의 리듬을 새롭게 만들어 가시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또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 더 나아가 여러분의 내면 가장 깊은 곳에 주님의 은혜, 헨로 세워져 갈 이 시대의 테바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오늘 조용히 시간을 내셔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히탈레크의 믿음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더욱 깊어지고 여러분의 삶 자체가 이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구원의 테바로 견고하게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평안한 한 주 보내십시오.